닥터큐 함께 나누는 세상. 매주 금요일 이 부에서는요, 의사 선생님 모시고 인간적인 숨은 매력들 찾아 떠납니다. 건강정보, 의학 상식도 아름아름 챙겨보고 있죠. 닥터큐 함께 나누는 세상, 오늘도 변함없이 청담 이엘의원의 김진호원장님 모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명절 앞두고 있어요.
예, 맞습니다.
네. 어, 하던 일들 다 마무리하고 가뿐한 마음으로 고향을 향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기대됩니다.
네. 고향이 어디십니까?
예, 자란 곳은 인천입니다.
아, 그러면 인천에 부모님 계시는 건가요?
예. 예, 인천에 부모님 계시고요. 또 동창들도 있고 그러니까, 어, 명절이 되면 가끔 기대가 됩니다.
어, 음,
뭐 친구들도 만나고 부모님도 만나 뵙고.
음, 어떤, 아, 예. 근데 또, 고향 가실 때 빈손으로 못 가잖아요.
네. 예, 또 명절하면 선물이죠.
<laughs> 선물.
예.
이거 준비하는 것도 쉽지 않던데요.
아, 그렇습니다.
예, 저 결정장애 같은 게 있나 봐요. 어, 정말 어려워요.
<laughs> 예, 쉽지 않더라고요.
음, 어, 어떻게 이번엔 뭐 좋은 선물 마련하시는 건가요?
예, 어, 지인이 마침 목장을 하면서 치즈를 만들어요.
예. 아,
예, 그래서 아주 신선하고 맛있어서 이번에 그걸 좀 많이, 예, 좀 사서 여러분들 좀 돌리고 그랬습니다.
예. 와, 공장에서 만드는 그러면 그런 그 가공식품이 치즈가 아니고, 예, 수제 치즈가 되는 거고요.
예, 예. 맞습니다.
와, 가격이 꽤 할 것 같은데요.
뭐 그렇게 비싸진 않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아주 미리 좀 알려주셨습니다.
아, 그래요?
예, 저도 좀 어떻게, 예, 더불어.
다음 기회에. <laughs>
<laughs> 예, 그래요.
네.
자, 고향 가실 때 좀 가뿐한 마음으로 벌써 이미 출발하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있을 것 같은데요.
금요일이니까.
네, 그럼요.
연휴 시작이죠, 뭐. 예, 오늘은 어떤 이야기 해볼까요?
음, 오늘은 좀 우화를 얘기하려고 그래요. 음, 한 나라에요. 유명한 화가 세 명이 있었습니다. 이 화가들은 서로 경쟁하는 관계였죠. 그러니까, 아, 그 뭐 그림에 대해서 서로 이렇게 자기가 낫다고 다들 생각하고 있겠, 있을 거 아닙니까?
음,
근데 그 나라에 왕이 있었습니다. 이 왕은, 어, 전쟁을 하면서 한쪽 눈과 한쪽 다리를 잃었고요.
예.
게다가 키까지 작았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의 상처도 있었을 테고 나름의 열등감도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러네요. 핸디캡이 많았을 것 같은데.
그, 그렇겠지요.
예. 근데 화가 세 명과는 어떤 관계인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이 세 명의 화가 중에 한 사람을 불러서 어, 자기의 초상화를 그리게 했습니다.
네. 오.
그 화가는 사실은 자신 있게 에, 자기가 그림을 잘 그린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자신 있게 그
예.
왕의 의중을 헤아린다고 생각을 해서 어, 아까 다리 하나 잃었잖아요.
예.
그런데 두 다리를 그렸고 눈을 하나 잃었는데도 두 눈을 똑바로 쳐다보게 그렸고 거다가 키도 작은 키였는데 보통 키에 초상화를 그린 거죠.
예. 어. 아, 뭔가 현실의 모습 말고 좀 근사한 모습으로 본인이 생각하기에 이렇게 변화를 줘서 만들어준 거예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초상화를.
예, 그렇습니다.
음.
왕이 사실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상처가 있고 열등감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자신이 우롱당했다는 느낌이 들은 거죠.
아.
아, 그래서 화가 나서 화가의 목숨을 빼앗았습니다.
오, 첫 번째 화가가 그랬던 거죠.
그렇죠. 일이 커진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아, 어쨌든 초상화는 완성을 해야 되니까 이번엔 두 번째 화가를 불렀습니다.
음. 예.
이제 이미 첫 번째 화가가 목숨을 잃은 소식을 이미 알고 있잖아요.
아이고, 예, 두렵겠는데요.
그렇죠. 얼마나 두렵겠어요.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아이, 아이 그럼 원래대로 똑같이 그려야겠다.
예.
그리고는 다리 하나 잃은 모습을 그대로 그리고 눈도 안 보이는 모습 그대로 그리고 작은 키로 그대로 그려진 거죠.
예, 있는 그대로 그려준 거예요.
그렇죠. 근데 사실은 은근히 무엇인가 기대하고 있었던 모양입니다.
예.
왕이. 그래서 이번에도 모욕감을 느끼고 화가의 목을 베었습니다.
아, 야, 그러면 이제 세 번째 화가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얼마나 무섭겠어요.
이거 뭐 진퇴양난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이거 뭐 방법이 없는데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어쨌든 이 화가도 이제 두려움에 떨겠죠.
예.
그래서 무슨 수를 써서라도 목숨을 건져야 되겠기에 고민에 고민을 거듭하겠죠. 그리고는 오랜 장고 끝에 에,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림을 그렸는데 그것을 어떻게 그렸냐면요. 말을 타서 활을 쏘는 그런 왕의 사냥하는 모습을 그린 거죠.
아, 어떤 의도일까요?
그렇죠. 그러면은 일단 어, 말을 탔으니까 말의 반대편에 있는 다리는 보이지가 않으니까 그릴 필요가 없잖아요.
예. 그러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활을 쏠 때 눈을 한쪽을 감고 겨냥을 하니까 그 없는 눈을 감으니까 자연스럽게 눈을 감은 것처럼 보이지 없는 것처럼 보이진 않는단 말이죠.
예. 오, 작은 키는요?
그러니까요. 거기서 이제 그리고 어, 겨냥을 할 때 말을 타고 서리를 숙이니까 그 키 작은 모습이 가려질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이야, 정말 똑똑하네요.
예, 그러니까 결국은 그 왕도 아, 바로 내가 원하던 그림이 이것이다라고 얘기하면서 어, 큰 상을 주었겠죠.
음, 음.
얼마나 기분이 좋았겠어요. 근데 이제 사실은 제가 뜬금없이 이런 생뚱맞게 이런 그 얘기를 꺼낸 것은요, 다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그러겠죠.
어, 첫 번째 화가는요, 음, 사실은 실제 모습과 다리, 다르게 그렸기 때문에 솔직하지 않은 그런 모습으로 아부를 하다 목숨을 잃은 거잖아요.
네.
두 번째 화가는 사실은 있는 그대로 그렸지만 남의 약한 모습을 감싸는 모습이 없었기 때문에 죽음을 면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음,
이에 비해서 이 세 번째 화가는 거짓 없이 사실을 그린 것도 맞잖아요. 그리고 지혜롭게 그림을 그려서 그 앞에 어, 그 지혜를 통해서 목숨도 얻고 부도 얻고 명예도 얻는 지혜와 겸손함과 따스한 마음이 같이 있었던 것이죠.
예. 아, 그 왜 호랑이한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살 수 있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근데 이 얘기와는 조금 다르긴 하지만, 음, 그래도 누구나 사람들에게 어려움은 시시때때로 찾아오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음, 예, 그렇습니다.
예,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그렇죠, 그렇죠.
아, 이 지혜가 필요하네요.
여기 이게 보면 에, 언제든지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면서 저, <clears throat> 처신하는 게 얼마나 힘든지 이 우화는 상징적으로 얘기하는 것 같거든요.
예, 특히 이제 가운데 끼어 있을 때 샌드위치 상태에서 뭐 상사 또 아래 그 이제 후배 직원들 뭐 어떤 조직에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이게 뭐 과거의 얘기였다 하더라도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지금도 이 처신이라는 게 참 힘든 것 같습니다.
예. 네.
음, 사실 요즘에 같이 이 앞에 있는 화가들처럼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일은 없겠지만 우리가 음, 상사로부터 어떤 선택을 해야 된다든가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던 결정장애의 순간이 오지 않습니까?
네.
이럴 때 과연 우리가 어떻게 처신해야 될까를 오늘 얘기하고자 합니다.
음.
음, 처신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오늘 한 세 가지 정도로 간추려서 얘기해 보려고 그래요.
예. 그래요. 정리 좀 부탁드릴게요.
예, 음, 먼저 에, 직설적인 방법이 아닌 우회적인 방법으로 상대방을 진심으로 칭찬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면전에서 그냥 그 아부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요.
예.
어, 제삼자를 통해서 그를 칭찬하고 지지하는, 지지하는 설명하는 것들을 그의 귀에 자연스럽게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거죠. 직접적인 아부가 아니고요.
아, 그러니까 직접 하게 되면 아부로 비칠 수도 있으니까, 예, 누군가 이제 주위에 있는 사람을 통해서 칭찬하는 것.
그렇죠. 네네네.
예, 첫 번째 방법이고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요?
두 번째 방법은, 음, 상대방의, 상대방에게요, 진심이 담긴 도움을 요청하는 거죠. 음, 내용은 그 남들이 묻고 믿을 수 있는 사람에게만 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요, 어, 도움을 요청한다면 이것은 음, 당신을 신뢰합니다라는 우회적인 표현인 것이죠.
예. 예. 자, 그리고 세 번째 궁금한데요.
음, 세 번째는 마지막인데요. 어, 가장 인간적인 태도를 잘 유지한다는 거죠. 솔직하고 진솔해야 되고요. 아까 그 세 번째 화가처럼요. 그리고 소탈해야 되는 겁니다.
음,
그래서 그렇게 함으로써 당신이나 나나 모두 똑같은 인간이라는 사실을 알게 해줘야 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요. 겸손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참 세상을 살아가는 이치, 지혜에 대한 이야기, 오늘.
그렇습니다. 네네.
그 화가의 그 어떤 예를 들어서, 어, 일화를 들어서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아, 오늘 건강정보는요, 음, 요즘 이제 날씨가 추운 이런 때 어르신들, 특히 연세가 드신 분들, 어머님들도 많이 그런 것 같은데, 퇴행성 관절염 때문에 많이 고통받으시더라고요.
예. 음, 음. 예. 그렇습니다. 네네. 네. 예, 예. 예. 어, 나이 드신 분들이 사실은 그 보행장애에서 가장 많은 원인 중에 하나거든요. 뭐 관절이 그 닳아서 퇴화돼서 어, 결국은 관절이 뻣뻣해지고 통증이 오는 증상을 말하는 건데요.
예. 물도 차고요.
그렇죠.
어.
결국 많이 써서 그런 거죠. 그래서 예방이 참 중요합니다. 예방은 제일 중요한 것은 아껴 쓰는 것인데요. 어, 우리가 체중이 많이 나간다 한다면 그 단위 시간 동안에 그 무게가 많이 나가기 때문에 빨리 닳을 수 있겠죠.
아,
그러니까 체중 조절이 참 중요하고요.
예.
그리고 그에 따르는 식이 조절도 물론 도움이 되겠고 운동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그래서 운동 중에는 우리가 뭐 스쿼트 자세라든가 가볍게 걷기 운동, 수영 같은 거 체중이 잘 걸리지 않는 그런 운동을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음.
그리고 우리가 피해야 될 자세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네.
우리가 쪼그려 앉는 자세라든가 아니면 양반다리, 음.
아하.
무릎 꿇기 같은 것은 사실은 그 굉장히 무릎에 어, 무리가 많이 갑니다. 그러니까 그런 자세는 될 수 있으면 하지 않고요. 오래 걷기나 오래 서 있기 등도 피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건강 정보까지도 아름아름 챙겨봤습니다. 닥터큐 함께 나누는 세상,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청담이엘의원의 김진호 원장님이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